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의 상황을 그럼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느 바에 제가 들어가서 그냥 고독하게 앉았습니다. 근데 옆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 있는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드는 여인이 옆에 앉아 있는 거예요. 혼자서.
혼자서.
그래서 계속 힐끔힐끔 이렇게 쳐다봤는데 그 예쁜 눈망울에서 눈물이 조금씩 떨어지는데 왜 우느냐. 어차피 우리 인생은 비어있는 마음으로 왔다 가는 세상인데 우리 외로운 사람끼리 술이나 한잔하면서 그냥 서름 날려버리자 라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남진 선생님의 빈잔이라는 곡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뭐야?
소품? 소품?
준비성이.
음악 주세요.
아까 저 속으로 초팔이 엄청 들어가던데.
아, 근데 이런 거 소품 중요해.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술잔 들고 취하는 것. 그대여 나머지 서름은 나의 빈잔에 채워주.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술잔 들고 취하는 것. 그대여 나머지 서름은 나의 빈잔에 채워주, 나의 빈잔에 채워주.
아. 자, 미스터 트롯의 진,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연기까지, 마지막 연기까지, 마지막 연기까지 좋았어.
연기반 오디션에 지원한 두 번째 학생 임영웅 학생. 모든 오디션 마쳤고요.